성공합니다. 상대에게 공간을 너무 많이 허용했습니다.
네, 공격 진영에서 보여준 흐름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수비 입장에서는 선수와 공간 모두를 놓친 상황이 됐었는데요. 재정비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AC 밀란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이야, 정신이 확 드는 골이에요. 주도권이 한 방에 넘어갔습니다. 시간대도
때립니다. 밀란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Gol per il Milan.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Ha segnato al 14° minuto numero 20, Ibrahimovic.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AC 밀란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Ibrahimovic.
점수 2대 0입니다.
Ibrahimovic.
아주 좋은 흐름이에요. 팀 전체가 탄력을 받은 것 같거든요. 상대팀이 흔들릴 때 계속 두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절묘한 위치 받았어요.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아, 옵사이드인가요?
다시 공 빼앗습니다. 라민 야말 어떻게 할까요?
네, 맞대결입니다.
좋은 드리블인데요. 네이마르.
자, 파울 선언 되나요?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호날두 로빙 패스로 넘겨줍니다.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길게 보냅니다. 페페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역습이죠.
라민 야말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아직 있습니다.
자, 위험한데요. 슛!
아, 이거!
디다 선방! 이걸 막아냅니다.
아, 빠르게 반응하면서 멋진 선방을 기록하네요.
슈퍼 세이브입니다.
산투스로서는 코너킥 상황에서 신장이 좋다는 건 굉장한 무기가 될 수 있죠.
AC 밀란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자, 여기서 끊깁니다. 라민 야말. 자, 슈팅까지 가나요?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호나우지뉴, 본인의 장기인 발기술로 상대를 공략할 것으로 보입니다. 호베르토 카를로스, 라민 야말, 네이마르,
아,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라민 야말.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페드리, 라민 야말, 루드 굴리트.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AC 밀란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때릴 수 있을까요? 기회가 왔습니다. 펠레, 산토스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네이마르. 자, 카운터 시도. 네이마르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슛! 산토스 골을 넣습니다. 이제 딱 한 점 차까지 격차를 좁힙니다. 전반 종료 직전 라민 야말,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Gol per il Santos! Ha segnato al 43esimo minuto, numero 19.
아, 이런 슛은 막을 수가 없죠. 공을 끝까지 보면서 제대로 구석으로 때려 넣었어요.
산토스, 자, 이제 한 점 차로 따라갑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인데요.
네, 만회골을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분위기가 아주 좋은데요. 경기 재밌어지네요.
반다이크, 어떤 활약을 보여주냐에 따라서 승부가 갈릴 것 같습니다.
Il quarto uomo indica 2 minuti di recupero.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전진하는 동료를 봤습니다. 이 찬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공을 길게 보냅니다. 즐라탄 움직임을 봤는데요. 자, 여기서 네이마르 크로스 슛! 아, 쉬운 슈팅이네요. 여기서 전반전도 끝났습니다. 자, 스코어는 2대1 한 점 차입니다. 전반전 양팀 모두 공격적으로 활발한 움직임들이 있었습니다.
Signore e signori, unitevi a me nell'augurare al nostro ragazzo un buon compleanno.
아, 재밌는 경기네요. 다음 득점을 어느 팀이 성공하느냐에 따라 후반전 경기 흐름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자, 치열했던 전반전이 끝이 났고요. 이제 후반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Sostituzione per il Milan. Numero 4, Ronaldinho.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Numero 6, Neymar.
이 후반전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느냐가 정말 중요한데요.
Lasciano il campo per il numero 11, Bale.
경기를 수비적으로 가져가면 골을 허용할 확률은 줄일 수 있겠지만 이기려면 결국 골을 넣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Il numero 19.
공수를 잘 조절해서 어떻게 역전할 것인가가 지금 시점에서는 정말 중요해 보이네요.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자, 흘러나온 공.
빠르게 올라가야죠.
가레스 베일, 어떤 상황에서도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죠. 자, 지금은 크게 넘어졌습니다.
슛!
즐라탄, 어려운 자세로 슈팅을 한번 날려봤습니다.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골에 대한 집중력, 적극적인 자세 아주 좋아 보이네요.
산토스, 좋은 역습이었습니다만 마무리에는 실패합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루드 굴리트 크로스. 오, 쳐냅니다. 굴리트, 루드 굴리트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네이마르, 호베르토 카를로스 크로스. 디다 직접 처리합니다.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끊었습니다. 호베르토 카를로스 왼쪽 잘 봤습니다. 받았는데요. 드리블합니다. 슛!
아,
골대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아슬아슬하게 빗나갔지만 날카로운 슈팅이었어요. 조금만 더 안쪽으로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까워요.
길게 보낸 패스. 띄웁니다. 라민 야말. 계속 들어갈까요?
쫓아가는 쪽에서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면 상대 수비에도 빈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자, 남은 시간 적극적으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살짝 올리는 패스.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제나로 가투소, 정교한 태클로 수비의 한 축을 맡고 있는 선수인데요. 즐라탄, 페드리, 즐라탄, 스루 패스, 전진합니다.
역습인데요.
열렸어요. 받았습니다. 골키퍼와 1대1 상황.
파고드, 와!
슈팅! 디다 선방.
받아야죠.
공을 따라갑니다.
자, 이거 있어요.
슛! 산토스 동점골 들어갔습니다. 마침내 쫓아가는 데 성공합니다. 환상적인 궤적을 그리면서 원더골이 터졌습니다.
이야, 역시 자신감이 있었어요. 슈팅을 가져가기 전에 이미 마음을 먹은 것 같습니다. 정말 깔끔한 골이었어요.
산토스 결국엔 동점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뒷공간으로 좋은 찬스 열렸습니다. 때립니다.
아!
골! 라민 야말 환상적인 골이 터집니다.
멋진 플레이에 이은 대단한 골!
역전에 성공합니다. 절묘한 타이밍에 찔러준 패스 그대로 골까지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슬아슬했습니다만 옵사이드 라인을 깨트리는 아주 기가 막힌 스루패스였어요.
라민 야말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산토스 한 점 앞서 나갑니다.
좋아요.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골을 노려봐야죠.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페페, 베일, 베일. AC 밀란 볼을 되찾아옵니다. 크로스 올립니다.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즐라탄 측면으로 중앙으로 크로스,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Il quarto uomo indica 2 minuti di recupero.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산토스 역전승을 기록합니다. 라민 야말, 오늘의 man of the match는 역시 이 선수입니다. 멋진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멋진 역전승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Vi ricordiamo, signore e